허준이 무조건 매일 먹으라고 당부한 다섯 가지. 조선이 낳은 명의 허준. 그가 동의보감에 남긴 말은 병이 생긴 뒤 고치는 것보다 매일 먹는 음식으로 몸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동의보감에 기록된 교훈을 전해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첫째, 무입니다. 허준은 무를 가리켜 겨울에는 인삼이라고까지 극찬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을 때 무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음식을 잘못 먹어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할 때 무 하나가 쌓인 채를 뚫어주고 속을 시원하게 비워줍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무는 소화를 돕고 담을 없애는 효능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콩입니다. 허준은 콩이 오장을 튼튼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운다고 했습니다. 두부, 된장, 청국장 등으로 먹으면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매일 한 끼는 꼭 콩 음식을 드세요. 셋째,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는 예로부터 해독과 해열 작용이 매우 뛰어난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 특히 혈관 속 기름기를 깨끗이 씻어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조선시대에도 미나리는 몸에 쌓인 나쁜 기운과 열을 내려주는데 필수적인 채소였죠. 넷째, 마입니다. 허준 선생은 마를 신이 내린 뿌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기력을 채우고 원기를 회복하는 데 최고라고 본 것이죠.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고 강한 에너지를 불어넣는 이 자연산 에너지원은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도 부담 없이 영양을 공급하는 최고의 뿌리채소입니다. 다섯째, 마늘입니다. 마늘은 오장을 따뜻하게 하고 나쁜 기운을 없앤다고 동의보감에 나옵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 생으로 먹기 힘들면 구워서 드셔도 좋습니다.